자, 문제를 한번 보자. 2번 문제가 만만치 않아요. 자, 문제를 보면 사를 활용하여 라와 마에서 사용한 의사결정 기준의 한계를 논하시오 그랬다. 그지? 1번 문제는 요약하는 문제였지, 그지? 1번 문제는 요약하는 문제니까 사실은 제시문에서 중요한 어휘를 활용해서 어떤 말을 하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네가 재구성하면 되는 문제인데, 이거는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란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학생들 공부를 하도 많이 받아보니까요. 라와 마에서 사용한 의사결정 기준의 한계를 논하는데 제시문에 나오는 말의 수준에서 그치고 있다는 거, 이걸 내가 많이 느꼈어요. 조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답해야 되겠니? 교수님, 첫 번째입니다. 교수님, 사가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단락에서는요, 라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라의 의사결정 기준의 문제점은 이것입니다. 하고 이걸 설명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한계를 설명할 때는 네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마에서 사용하는 것도 이러이러한 내용인데 이것은 이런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몇 단락 구성하면 좋겠니? 오케이, 3단락 구성이 좋겠지, 그지? 3단락 구성입니다. 1단락은 사를 밝히는 거죠. 사의 요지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2단락은 라의 한계를 쓰는 거야. 라의 한계를 쓰는 거고, 3단락은 오케이, 좋습니다. 마의 한계를 쓰는 거죠. 요건 아까 1번 문제에서 집단에 관한 거였지, 그지? 예, 의사결정 방식이 집단에 있는 것이었고, 요거는 개인에 있는 거였거든. 그러니까 개인이 의사결정을 할 때 개인이 중심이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그 다음에 집단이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이거에 대해서 쓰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죠. 사에 바탕을 둔다는 겁니다. 이게 사다 상당히 중요하다. 한계를 쓰는데 그냥 쓰지 말고, 예, 사를 활용하는 거예요. 이게 사와 연관지어서 이게 집단 지성에 관한 내용인데 이거랑 연관지어서 한계로 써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몇 자로 쓰면 되겠니, 그지? 요거는 100자, 요거는 200자, 요거는 200자가 가장 적절한 자수다. 이건 3단락이지, 그지? 그러니까 문제 1번도 3단락, 문제 2번도 3단락이야. 너는 지금 도대체 라는 어떤 한계가 있을까? 마는 어떤 한계가 있을까? 한번 찾아보고 선생님 다시 만나도록 하자. 오케이.